연지곤지라는 마을 이름 명명이 연지정을 가운데 두고 1반, 2반 주민들과 3반, 4반 주민들이 서로 화합해서 잘 살자는 뜻으로 옛날에 전통혼례식으로 연지 찍고 곤지 찍고 부부가 서로 만나서 화합하는 그런 마을이 되기 위해서 연지곤지 마을과 연지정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. 내대이리 연지곤지 마을은 친척보다 더 가깝고 형제보다 더 가까운 이웃 사촌들끼리 모여서 즐겁게 살고 있는 내대이리 연지곤지 마을입니다.